만약에 본인이 그렇게 무죄가 맞다라고 주장한다면 빨리 사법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게끔 재판부에게 역으로 나 빨리 재판 진행해달라라는 목소리를 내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주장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지적이 정말 타당하죠. 대통령에 대해서 빨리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만큼이나 야당 대표에 대해서도 빨리 할 필요가 국가적으로도 국민을 위해서도 있죠. 여의도 대통령이라고까지 불렸고 정권이 제대로 힘을 못 쓸 정도의 강력한 권한을 행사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국민적 혼란을 막기 위해서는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털고 대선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 게 맞기 때문에 두 가지는 다 원칙대로 가는 게 맞다. 그리고 그 원칙을 따져볼 때 헌법재판소의 181은 훈시 규정이에요. 그건 안 지켜도 법적으로 위반이 아니거든요. 근데 633은 강행 규정이에요. 그런 상태에서도 헌재 재판을 빨리 하라는 거는 국민적인 이익 때문에 전례를 따르라는 것이면은 선거법에 대해서도 전례를 따를 필요가 있는데 633을 거의 다 지켰어요.
네.
안 지켰던 게 굉장히 예외적인 거였는데 이렇게 접수 통지까지 꼼수로 안 받으면서 하는 경우는 더더욱이나 없었죠. 그리고 당선자만 규제하는 법이라고 하셨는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낙선자도 똑같이 처벌받았고 그리고 낙선자 중에 대표격인 허경영 씨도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처벌받았잖아요.
네.
선례가 낙선자, 당선자를 가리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